신부님, 신부님, 신부님.
별이 왔니? 어서 와.
이제 제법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맞아. 이맘때가 되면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는 게 실감이 나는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또 성탄이 기다려지기도 하고요. <laughs> 아참, 신부님, 그 소식 들으셨어요?
소식? 무슨 소식?
광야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어떤 말을 크게 외치고 있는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많이 가고 있다고 들었는데 저도 너무 궁금해서 가보고 싶은 거 있죠.
아, 그래? 그럼 우리도 안 가볼 수 없지. 어서 빨리 복음여행을 떠나볼까?
좋아요. 대림 제2주일 복음여행. 오늘은 광야로 떠나는 날. 다 함께 출발!
출발!
그 무렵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했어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어요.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어요. 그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가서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우리가 궁금해했던 사람이 세례자 요한이었구나.
네, 그렇네요. 세례자 요한이 말하는 뒤에 오시는 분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 요한은 이 세상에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알리고 있어.
요한은 이미 예수님께서 엄청난 능력과 많은 일들을 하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나 봐요.
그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광야에서 큰 소리로 외칠 수밖에 없었던 거지.
<laughs> 그렇다면 친구들, 아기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실 아기 예수님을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기다려요.
그분은 사랑이십니다. 하하하, 하하하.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주 복음여행에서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모두 모두 안녕.